유도사가 이병철 씨 생가와 증조부모 묘소를 음양으로 풀어보았다. 음양풍수는 양택인데 음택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 이병철 생가를 선천팔괘, 후천팔괘, 음양사수로 풀어보았다. 삼성그룹 창업자 호암 이병철 생가는 경상남도 의령군 정곡면 호암길 이십이에서 중교리 칠백이십삼 번지에 위치한다. 조월래에 따른 이병철 생가의 용, 혈, 사, 수, 향의 설명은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다. 조월래에 따르면 생가 바로 앞 전곡천은 우백호 골짜기, 두문 저수지, 문곡 저수지에서 흘러내려서 전곡천은 마을 앞으로 감싸듯이 흘러서 파구는 보이지가 않고 역수로 월연천 합류하여 남강으로 유입된다. 득수와 파구를 논의한 것은 수구가 나가는 것은 음양풍수의 설명과 일치하지만 음양에 대한 설명은 없다. 좌향은 계좌정향으로 감궁의 좌향이다. 감궁은 사가 있어야 하고 이궁은 수가 있어야 길하다. 생가 앞으로 흐르는 전곡천이 수가 되어서 음양이 잘 맞는다고 본다. 간궁은 산세가 낮아 수가 있고 대궁으로 바라보는 곤궁에 사가 있어서 금산이 마치 곡식을 가득 쌓아 놓은 듯한 노적봉인 돈봉우리가 있어 재물에는 귀격이다. 간궁은 후천팔괘에서 셋째 아들에 해당하며 사업, 재물, 대인관계, 외재적 관계에 있어서 매우 길하다. 조월래의 논문에는 금세옥관, 음양풍수, 선천팔괘, 후천팔괘, 음양사수 이런 설명이 없다. 건궁은 수가 있어야 하는데 손궁이 높아서 사가 되어 있어서 음양사수가 잘 맞고 간궁에서 등을 지고 바라보는 것이 최고로 좋다. 대문도 안쪽으로 약간 굽어 들어가게 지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잘 만들어져 있다. 대문 앞에 배수구 그러니까 돈통이 있어서 좋다. 이병철 생가 뒤로 호암산을 따라서 용이 뻗어 내려오면서 주산 현무를 지나서 청룡까지 조금 뻗어 안채를 약간 감싸고 멈추는데 청룡 끝자락은 귀격의 바위가 있어서 좋은 형상이다. 안산 청룡 쪽에서 성궁의 용에서도 기운이 많이 들어오고 곤방, 태방에서도 금산, 돈봉우리, 노적봉이 곡식을 가득 쌓아 놓은 듯한 형상이 되어서 생가로 기운이 들어온다. 사람도 입을 통해서 음식을 섭취하듯이 양택도 대문을 통해 기운이 들어온다. 출입문 대문이 약간 안쪽으로 굽어 지어져 대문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도록 잘 만들어져 있다. 좌청룡이 옆집 담벼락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남자가 힘을 받고 모든 일을 주관한다. 좌청룡이 길어서 양택의 집의 형태로 미루어 보아 이 집 대주는 성질이 급할 것이다. 성실하고 목소리가 낮으며 고객지상으로 복을 부르는 얼굴이라 오랜 친구가 많을 것이다. 우백호 자리에 길이 나 있어 음양상흡하여 생가로 좋은 기운이 모인다. 우백호 골짜기에서 두곡 저수지와 문곡 저수지로 물이 흘러서 마을 앞으로 우선수로 흐르는 전곡천이 감싸고 모여 우선수로 생가를 감는 듯하며 마을 앞으로 흘러서 역수로 흐르는 월연천과 을진에서 합수되어 태파 병호로 물이 빠진다. 을진파 수곡인데 을진손사 병호로 물이 빠져나간다. 파구는 보이지가 않아서 길하고 남강으로 유입된다. 역수는 한정기만 흘러도 대발한다고 했다. 생가 안에 사랑채에 있는 우물은 미곤신 공궁에 위치해 있고 안채의 우물은 태방의 태방, 경유신의 위치에 있다. 병오정 이궁은 전곡천도 수이기 때문에 기운이 모이고 사랑채 마당에는 물기가 감싸고 기운이 강하게 있지만 명당 혈자리는 아니다. 수맥의 흐름이 일곱 가닥이 보인다. 안채 마당의 우물 옆에도 물기를 감싸고 있는 가짜 혈자리가 있는데 그곳에는 여섯 가닥의 수맥 흐름이 있다. 명당 혈이 되려면 주산에서 보면 사신사가 정확하게 있어야만 한다. 생가에서 명당은 안채 부엌부터 부엌과 붙은 방까지 기운이 강하게 뭉쳐있다. 청룡 쪽 간궁에서 곤방을 쳐다보니 금산, 돈봉우리는 곡식을 가득 쌓아놓은 것. 노적봉을 바라보고 간궁이 수가 있어야 길하다. 태방, 곤방의 금산, 돈봉우리는 안산을 통해서 생가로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곤방은 사가 음양사수, 이론은 좋은 기운이 모인다. 음양풍수, 음양이론에서 간궁 후천팔괴는 셋째 아들에 해당하며 사업, 재물, 대인, 외제적요인이 모두 길하다. 간궁은 선천팔괴는 장남에 해당하며 인정, 건강, 질병, 결혼, 자녀 요인이 모두 길하다. 양택도 잘 맞지만 한 가지로만 보면 적중률이 떨어지지만 음택도 함께 적용해야 한다고 본 연구자는 생각한다. 부모, 조부모, 증조부모 부모님이 살아 계시거나 하시면 그 윗대만 살펴보면 적중률이 더 높다고 본다. 생가관리원의 말에 의하면 위 부엌방에서 이병철 씨가 태어났다고 말했는데 부엌방을 기준으로 청룡이 길다. 그러므로 남자가 힘을 받는다. 이병철 씨는 남자이니 증조부 묘소에 청룡이 발달해 있어서 묘소의 영향을 받아 본 연구자는 삼성그룹을 일으켜 세웠지 않았나 생각한다. 이병철 씨의 증조부 묘소에 청룡변의 금산의 돈봉우리가 노적봉이 높아있고 사가 되어 있다. 좌청룡이 좋으면 이 가문의 남자들이 모두 힘을 받는다. 조산에는 유두봉우리 즉 조산에서 어렴풋이 보이는 금계봉황이 펼쳐서 안산과 같이 날아 들어오는 형국이 되어 안산으로 날아서 들어오는 듯하고 청룡 쪽의 도랑보다 백호 쪽의 도랑이 더 길다. 내 청룡이 깨어지면 남자의 건강이 좋지 않을 것으로 본다. 증조부 묘소에 좌청룡이 도랑 가까이 있다. 그래서 청룡이 깨졌다. 그러므로 기운이 흐트러져 남자의 건강이 좋지 않을 것이다. 이병철 증조부 봉분 묘소 뒤쪽에 강한 기운이 모여 명당 혈을 형성해 있는데 증조부 봉분에는 수맥이 흘러 좋은 명당 혈자리가 아니다. 봉분에는 가슴 즉 심장, 폐 쪽 부위로 수맥이 세 가닥이 흐른다. 이 흐르는 수맥파는 태양의 기운을 주입하면 영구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 봉분 바로 약 삼에서 사 미터 뒤쪽에서 기운이 강하게 용을 타고 뻗어내려와 명당 혈의 기운이 뭉쳐 원혈이 동그랗게 물기가 사고 있다. 이병철 씨 증조모는 약 일 년 전에 전곡면 마을 입구 문산사 옆으로 묘소를 이장하였는데 그곳은 금산 같은 노적봉 우백호가 발달되어 있다. 태궁은 낮아야 하고 수가 있어야 하는데 사가 되어서 기운이 흐트러져 주산으로 내려온 용 전체가 다 습지가 되어 있다. 한마디로 습지, 흉지에 이장한 것이다. 습지 위에 봉분이 조성되어 있다. 본 연구자는 태양의 기운으로 습지를 영구적으로 해소할 수도 있다. 음양풍수, 선천팔괴, 후천팔괘, 음양사수가 이병철 생가는 진궁과 태궁을 제외하고는 여섯 개 궁, 사, 수가 음양이 맞아서 명당에 해당된다. 생가의 산세를 보아도 현무 쪽에서 길게 뻗어서 내려와서 청룡까지 조금 뻗었다. 끝에는 귀격바위가 있다. 청룡의 본질적인 성질은 정직하고 단결하고 우호적이고 순종적이고 자각하고 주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성실하고 진지하고 그릇이 크다. 태궁의 산이 멀리 있고 낮아야 하는데 높아서 기운이 많이 흐트러져 있기 때문에 생가에 좋지 않게 작용하고 있다. 그래도 전곡천이 태궁에 있는 산보다 가까이 있어 수가 되어서 기운이 모인다고 봐도 무관하다. 음양풍수, 선천팔괘, 후천팔괘, 음양사수를 기준으로 감궁에서 볼 때 임작에 감궁이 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사가 있고 대궁 후천팔괘 병오정, 이궁에는 수가 있어야 할 자리에 마을 앞으로 감싸고 길게 흐르는 전곡천 수가 있다. 그러므로 둘째 아들에게 매우 길하다. 후천팔괘는 사업, 재물, 명운, 대인, 외재적으로 길하다. 호암 이병철 생가는 계좌정향으로 임작의 팔괘로 보면 감궁과 대궁으로 이궁을 서로 마주보고 있다. 음양풍수에서는 팔괘의 음양의 조화를 매우 중요시한다. 양의 자리에는 음이 있어야 하고 음 자리에는 양이 있어야 한다. 음양상합이 될 때 가족들이 흥한다. 간지로 보면 정북쪽은 계이고 정남쪽은 정이 된다. 이를 자오선이라 칭한다. 그래서 감궁에 사가 있고 이궁에 수가 있으면 기운이 모여지고 자오선은 돈에 많고 적음, 자녀의 우열, 기업 혹은 가정의 발전적 상황, 소망의 여부 등을 관할한다. 음양이 배측될 때에는 기운이 흐트러져서 습지, 흉지가 된다. 간궁은 후천팔괘의 동북방이고 선천팔괘의 서남방이다. 양의 기운이 많아 음을 대표하는 수가 배치되어야 한다. 간궁은 수를 득하면 길하고 사를 득하면 흉하다. 마침 이병철 씨 생가는 간궁의 수가 있고 대궁인 공궁의 사가 있어 길하다. 마주보는 대궁의 음양이 서로 부합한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아래와 같다. 축간인 간궁의 수가 있어야 할 자리에 수가 있어서 길하다. 선천팔괘의 간은 건궁에 있다. 건궁은 아버지와 남자를 대표한다. 남자의 선천을 나타내는 인정, 즉 자손이 아들이 될지 딸이 될지는 하늘이 정해주는 것이다. 건강, 질병, 문창이 길하다. 후천팔괘 후천을 나타내는 셋째 아들을 대표한다. 재물, 사업, 관운 등이 길하다. 지금까지 유도사가 이병철 씨 생가와 증조부모 묘소를 음양으로 풀어보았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